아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이거 누구지 진짜?
구근 말 많다.
아, 그냥 오지 말라고.
달크를 믿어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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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야, 누구야?
달크를 믿어라 했는데.
덕민이야?
어디야?
진격의 달크, 진격의 달크.
야, 이 미친놈아! 저 도망갈래요.
쳐 뒤지네 이걸.
뭐이 깜짝 놀라. <laughs> 야, 덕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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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죽여.
세 번 이게 야, 그거 내 그럼
와, 아니. <laughs>
미친놈아.
뭐야? 안녕하세요. 아, 시민이네, 시민이네.
너 탐정이냐? 살인자네 이 새끼.
아니, 뭔 소리야?
네가 활을 쳐 안 보여주잖아 미친 새끼.
그럼 야, 그럼 달크잖아.
활을 쳐 보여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활을 쳐 보여주라고.
<laughs> 아니, 활이 없으니까 못 보여주지. 안 보여.
이게 맞으면 이제 왼쪽으로 갔다가 오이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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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깜짝 놀라라. 오, 깜짝. 오, 잠깐만. 오, 깜짝 놀라라. 오, 깜짝 놀라라.
625 와가티큐.
크라이.
그래, 아!
<laughs> 잘 가.
아,
<laughs> 야, 나
아니
이거 뭐야 저거?
시민인데. 잠깐, 이거 덕민 아니면 달크다. 내가 아니니까 아, 당연한 거구나.
아니 그거 당연.
이거 달크.
달크 존나 많이 맞네.
야, 야, 잠깐, 항복, 항복. 야, 덕민 달크다 이거. 이라고 달크라고 이거.
야, 그럼 무빙 쳐서 한번 피하면 내가 살려줄게.
아니, 잠깐.
이거. 야!
자, 어필을 해보세요.
저는 진짜 아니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아이고, 아이고, 이거 잘하는데 이거
아, 잠깐, 저도 보여드릴게요. 저 이거, 아니 근데 저 진짜 아니에요. 잠시만요. 저 <laughs> 진짜 아니에요.
아유, 이씨. 어?
이거 없잖아.
아, 한 놈 여기 쓰고요, 한 놈 여기 쓰세요.
아니야, 진짜로
아, 그냥 어필 해보세요, 어필 해보세요. 아니, 제가 너를 안 죽여야 되는 이유를 말해보세요.
아니, 저 진짜 아니에요. 저는 당연히 시민이기 때문에 저 진짜 아니에요. 근데 자, 오케이, 시민이 아닌 이유를 제가 하겠습니다.
또 이것만 들고 있으면 못 주자는 거야?
전판에 murder를 했죠. 그러면은 다시 될 확률은 33%에서 33%가 또, 자, 다 덕민이 그 하세요.
네네. 니 머더 3연속으로 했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덕민씨, 이거 지금 벌써 이미 항변을 하고 있잖아.
네. 내가 지금 덕민, 아, 봐봐, 아니 말 안 하잖아.
몸으로 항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제발 댓글, 아니 제발, 아 나 진짜 아닌데 덕민한테 아직 말하라 그러고 한숨만 쉬잖아.
아니, 벌써 말했어. 어이, 벌써 말했어. 어이구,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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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개억울하다고 진짜로.
말해보세요, 말해보세요, 말해보세요.
네. <laughs> 이 사람 존나 웃긴 게.
아니, 야, 나, 야, 지금이었으면 나 이미 배신 때렸다고. 나 진짜 아니라고. 덕민이라고 이거.
시민이면 원래 아무 생각이 없어요.
아니 봐봐, 또 저러면서 또 나 죽이면 이거 뭐도 된다니까.
아, 그러네.
덕민은 아예 안 사준대잖아. 아무 말 없잖아 또.
잠깐만.
아, 근데 저 그거 어떻게 하죠?
아니 더 <laughs>
아니 그렇게 할 거면 씨발 새끼야. 내 생일날 때 뭐 해줄 수 있어?
너 내 생일에 해준 거 있어 없어? 내가 포켓몬 카드 2개 사줄게.
와, 포켓몬 카드 개반데.
포켓몬 카드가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이야.
나는 생일 선물, 나는 이제 내가 생일 선물이야.
<laughs>
잠깐만, 아니 알았어, 아니 구라고 장난. 아, 소리가 들렸구나.
이러고 있는데. 그런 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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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정 죽어요, 탐정 죽어요, 탐정 죽어요.
계세요 원래. <laughs> 죽으면 개레전드인데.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laughs>
잠시만. 아, 살았다, 살았다. 잠시만, 잠시만.
<laughs> 예?
그 구근이 맨날 시험 칠 때 뭔가 입이 가득하거든요. 근데 가끔씩 시험 치다 보면 우액 하는 소리가 들려요. 딱 이제 옆을 보면은 구근이 갑자기 입에서 종이를 하나 뱉는 거야.
아니 미친놈 진짜 믿겠는데.
야, 근데 그걸 보고 쓰고 있어. 와, 나 그거 보고 약간 충격 먹었어요. 구근이 여러분 담배도 피거든요. 그 아폴로라고.
아폴로 씨. 그럼 괜찮네. <laughs>